안녕하세요, 파워후킹입니다. 이번에는 이제 국민 웜이죠. 그 줌사에 나온 더블링거인데, 이제 더블링거는 지금 제가 이제 세, 세 개를 놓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썬베이트 것도 있고 줌사 이제 헥사 거 이렇게 있는데, 더블링거는 어느 회사든 있습니다. 어느 회사든 다 더블링거 이름이 다른 경우도 있고 하지만 다 있어요. 전부 이제 더블링거 있는데 약간씩의 차이, 질감의 차이하고 비중의 차이만 약간 있을 뿐이지 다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 똑같다고 생각을 하는데, 더블링거 같은 경우는 물속에서 차이점이 있습니다. 확실하게 물속에서 차이점이 있는데, 요게 헥사의 투엑스 링거라고 나온 건데, 요거 같은 경우는 열다섯 개에 이천오백 원, 열다섯 개 이천오백 원이고, 지금 줌사의 더블링거는 열다섯 개에 사천오백 원부터 있습니다. 사천오백 원부터 있고, 그리고 썬베이토, 썬베이트는 열두 개에 어, 이것도 뭐 한 사천오백 원대부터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있는데 질감 차이예요. 질감 차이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액션의 차이 할 때 이제 물속에서 차이가 있는데, 어, 지금 현재 보면은 확실하게 이제 뭐 이것저것을 본다면은 미세 액션이죠. 이거 같은 경우는 많은 차이가 나요. 많은 차이가 나서 확실하게 액션을 줬을 때 툭 치고 튕기는 맛이 없습니다. 호핑을 주고 들어갔을 때 튕기는 맛 없이 흐느적하고 바로 누워요. 흐느적거리면서 바로 눕는데, 줌사의 웜 같은 경우는 호핑을 주면 여기서 튕깁니다. 한 번씩 탁 튕겨주면서 탄력이 확실하게 존재를 하죠. 탄력이 이렇게 쳐보면은 탄력이 존재를 합니다. 근데 이제 요거는 그냥 힘이 없어요. 힘이 힘이 없어가지고 물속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물속에서도 요거 같은 경우도 탄력이 존재를 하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물속에서는 그래요. 확실하게 음, 미세한 액션이긴 한데 들어가면 미세하게 튕겨지면서 떠는, 떨고 서서히 서서히 가라앉는데 마음에 드는 거 쓰시면 됩니다. 요거는 더블링거로서 크게 매력은 없어 보입니다.
왜냐면 더블링거가 dragging 액션과 약간의 호핑 액션, 거의 프리리그로 많이 쓰는 웜이기 때문에 항상 모든 웜이 제가 이제 뭐 크게 이것저것 뭐 다양한 실험을 했던 것도 아니고 그냥 간단한 겁니다. 그냥 계속 프리리그에 달아가지고 호핑 주고 뭐 다른 웜들도 그런 식으로 쭉 하는데, 말씀을 드렸지만은 미세한 액션까지도 잡고 싶으신 분들은 정품 쓰십시오. 각자 의견대로 각자가 선택을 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안녕히 계십시오.